저희 한의원은 닥터 코르셋과 함께 환자들의 척추를 바로 세우는 교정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. 저희 닥터 코르셋은 국내 최초로 식약청의 의료기 허가를 정식으로 받은 제품입니다. 저희가 기존에 척추 환자를 치료하다 보면 치료 그 순간에는 교정이 되고 통증이 없어지지만 집에 다시 돌아가게 되면 잘못된 생활 습관과 잘못된 자세로 인해서 다시 척추가 틀어지고 통증이 다시 생기게 됩니다. 이런 좀 단점을 좀 보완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환자 자세를 24시간 바로 잡아줄 수 있을까 생각하게 됐는데, 기존에 입는 의료기는 많이 불편했고 환자가 의료기를 입은 상태에서 일상생활을 하기가 많이 힘들었습니다. 하지만 이 닥터 코르셋은 속옷처럼 편하게 입을 수 있고 24시간 환자가 척추의 교정 효과를 볼 수 있어서 치료 이후에도 치료를 집에서도 24시간 할 수 있는 그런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.
닥터 코르셋은 저희들이 척추와 골반을 교정할 때 쓰는 일반 치료기기를 일상생활에서 편하게 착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하나의 의료기기입니다. 노인부터 청소년까지 전부 다 척추가 틀어져 있는 척추를 항상 병원에서만 잡는 게 아니고 일상생활에서 가볍게 직물로 되어 있는 딱딱한 보조기가 아닌 가벼운 보조기를 씀으로써 평생 편하게 허리를 만들어 줄 수 있는 척추 골반 교정용 보조기입니다.
닥터 코르셋은 일반적인 보정 속옷의 조이는 개념이 아니고 틀의 개념에서 골반을 받쳐주고 척추를 지지하여 줍니다. 닥터 코르셋은 교정의 개념으로 만들어진 의료기기이므로 믿고 착용하셔도 좋습니다.